자, 지금 비트코인 구천구백만 원 선이죠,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일억 구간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사실 저는 별 신경 안 쓴다라고 강조드리고 있거든요. 왜냐면 진짜 신경이 좀 안 쓰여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작년 하반기죠. 뭐 구월부터 꾸준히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거의 뭐 반년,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월봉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지금 월봉 캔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러니까 구월달 여기 바닥 찍고 일곱 개 연속해서 뭐가 나왔다? 양봉이 나왔다. 너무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시장 피로도도 생길 수 있는 부분이고, 이 피로도라는 건 뭐냐면 시장 참여자들의 피로도 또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돈 버신 분들은 그래 패스하고 돈을 못 벌었어. 아니면은 남들 평균 수익률에 비해서 조금 저조하신 분들이 나는 왜 이럴까? 아, 이거 나는 왜 이렇게 돈을 못 벌었을까? 늦은 건가? 여기서 혹시 더 빠지는 거 아닌가? 그런 불안한 생각에 휩싸여가지고 여러분들이 피로도를 느끼는 동시에 포모 현상까지 같이 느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 절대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무조건 줄 수 있어요. 제가 올해 이억 본다라 그랬죠. 이거 저는 변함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왜 이억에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바라봐야 될 코인이 어떤 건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이 비트코인이 이억 갈 수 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부분인데, 왜냐? 아니 일억에는 이제 좀 성에 안 찹니다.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깔딱깔딱 거리는 거 뭐 누가 성에 차겠습니까? 일억 솔직히 별로 의미 없고요. 일억에서 이억 가봤자 이게 몇 퍼센트 오르는 거냐면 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비트코인이라는 이 굵직한 이 투자처 자체가 백 퍼센트 올라간다는 건 사실 정말 빅 이벤트겠지만 코인이 역사적으로 했던 행보를 보았을 때 사실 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 저는 무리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시장에서 말을 바꾸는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지고 있어요. 자, 일단은 이 비탈릭 부테린이거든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사진은 한 번쯤 보셨을 분이에요. 이 사람이 그 이더리움 창시자 중에 한 명이에요. 원래는 제 러시아 프로그래머 출신인데, 자, 이 사람이 과거에 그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다가 시바이누는 무조건 떡락할 거야 라고 하면서 그거를 기부했다고 해요. 시바이누 코인을 다 기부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다? 시바이누 미친 떡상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 비탈릭 부테린이 한 말이 뭐냐면은 좋은 시바이누 같은 코인이 많아지기를 바란다. 양질의 코인 프로젝트 확대로 선한 영향력이 펼쳐지길 바란다 라는 내용의 발언을 하면서 시바이누 같이 유행하는 코인들의 불을 화끈 지펴줄 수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진짜 포인트예요.
사람들이 재밌게 즐기려는 욕구를 존중해야 되고 암호화폐 생태계에 긍정적으로 기여하는 양질의 재미있는 코인 프로젝트와 함께 시대 흐름에 역행하기보다는 어떻게든 함께 헤엄치기를 바란다라는 의견을 밝혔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런 코인들, 우리 시바이누 같은 코인들 너무 좋아. 시바이누 말고 또 뭐가 있죠? 뭐 플로키, 페페, 도지 이런 캐릭터를 모티브로 한 코인들 너무 좋고 이런 코인들이 우리 코인 생태계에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면 그 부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과거에 했던 행동과 전혀 다른 그런 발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비탈릭 부테린은 결론적으로 말을 바꿨다. 과거에는 시바이누를 혐오했지만 지금은 인정하는 태도를 취하고 있다. 자, 거기다가 워렌 버핏. 정말 전통적인 가치 투자자입니다. 자, 워렌 버핏은요, 코인을 정말 혐오했던 사람이에요. 주식도 진짜 전통적으로 가치 투자를 하는 사람이 코인을 좋아하겠습니까? 당연히 싫어하지. 혐오했던 사람인데 지금 이 사람은 어느 정도 코인 수혜를 보고 있어요. 뭐냐면은 crypto 기업인 누뱅크에 투자를 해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올렸다고 해요. 자, 워렌 버핏, 투자의 귀재라고도 불리죠. 이 사람은 비트코인 투자를 어리석은 짓, 도박, 쥐약을 제곱한 것. 아, 진짜 무슨 이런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뭐 진짜 대단한 표현까지 쓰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혐오감을 정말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자, 그런데 워렌 버핏이 가지고 있는 이 버크셔 해서웨이를 통해서 누홀딩스의 주식을 매수를 했고요. 이 누홀딩스는 브라질 기반의 암호화폐 친화적인 핀테크 기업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했다기보다도 이 코인에 대한 투자 수혜를 제대로 받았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만약에 코인을 진짜 혐오했던 사람이라면 이 누뱅크에 투자를 하지도 않았어. 이건 말도 안 되는 투자거든. 그런데 이렇게 간접적으로 투자를 했다는 건 어느 정도 코인 가치를 인정했다는 뜻이에요. 그 말인 즉슨 과거에 이 워렌 버핏이 했던 태도와 지금은 너무나도 다르다는 거지. 이더리움 창시자처럼 어느 정도 스탠스를 바꾸면서 코인 친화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인물들이 왜 스탠스를 바꿀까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겠고, 또 이 사람은 스탠스를 바꾼 건 아니지만 이 비트코인 공동 창업자는 시바이누 같은 코인들을 멍청한 것으로 분류하는 것을 주의한다. 블록체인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취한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코인 시장을 조금 더 뜨겁게 달궜죠. 따라서 저는 이렇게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자기의 태도를 바꾸고 자기의 스탠스와 입장을 바꾸면서 수익을 취한다는 것, 이것 자체가 과거의 비트코인 시장과 지금의 시장은 너무나도 다르다는 걸 의미하고, 과거에는 정말 투기성으로 우리가 봤던 부분들이 있지만 지금은 오히려 정말 역사적인 그런 가치가 있는 투자 수단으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천하무적인 가치, 이 금 이티에프를 뛰어넘는 그런 행보를 보였다. 따라서 저는 이 코인 시장 더욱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고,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이미 펼쳐지고 있는 이상 홍콩 자금, 사우디 자금, 중국 자금, 미국 자금 너나 할 것 없이 물밀듯이 코인 시장으로 뛰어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이 사우디와 홍콩 자금에 대해서는 꾸준히 언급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더욱더 코인판 커질 거라고 보고 있고, 현재 지금 아크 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우드 돈나무 언니는 비트코인 오십이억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오십이억까지는 모르겠어요. 뭐 언젠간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 예측하고 있는 건 올해 안에 비트코인 이억 가고 비트코인 이억 갈 때 활개칠 수 있는 코인 너무나도 수두룩 빽빽이니까 우리 이거 담자. 요런 주의입니다. 요런 주의로 시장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코인 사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요. 크레딧코인입니다. 크레딧코인은 진짜 정말 징하게도 발라먹었죠. 아, 얘로 얼마나 수익을 냈는지도 어, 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너무 여러 차례 발라먹어가지고 사실 또 이거를 사야 되나 싶은데 아, 사야 됩니다. 돈이 눈앞에 있으면 무조건 사야죠. 이 코인은 제가 지속적으로 발라먹으면서 이 구간에서 정말 전 고점까지 무조건 간다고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고, 얘는 신규 상장 코인으로서 제가 신규 상장 코인들은 플로우 무조건 빠삭하게 알고 있다고 타점 잡아가면 절대 손해 없이 무조건 수익이라고 강조를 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적으로 제 말이 맞았죠. 근데 저는 여기서 끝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보시면은 이십 일 요 선 절대 깨지 않고 지켜주고 있는 점 상당히 긍정적이고 세력들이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주고 있으면서 계속 가격 관리를 해주고 있는 패턴이 나타나거든요. 거기다가 전 고점 이 구간 지지가 나이스하게 됩니다. 이 말은 여기를 깨지 않으면은 한 번 더 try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구간 다시 찍고 크게 올려줄 수 있는데 지금 파동의 크기로 봤을 때 대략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현 구간에서 어느 정도 스윙 관점으로 가져간다면 사십 퍼센트는 전 열려있다고 봐요. 얘는 계속해서 뚜벅뚜벅 올라갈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크레딧코인 메타가 뭡니까? 알더블유에이 메타입니다. 얘도 여러분 알더블유에이예요. 그래서 지금 돈이 쫙쫙 붙어주고 있고요. 지금 업비트에 상장된 이 알더블유에이 메타들 중에 이 크레딧코인도 존재합니다. 이게 사실 다는 아니에요. 곁다리로 다른 코인들도 있는데 지금 이게 옛날 자료이기 때문에 크레딧코인이 여기 올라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이 크레딧코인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립 이후에 사백이십칠만 건 그리고 팔천만 달러의 실제 신용거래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알더블유에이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사실 계속해서 알더블유에이 메타는 뜰 텐데 크레딧코인 지속적인 수혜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현 구간에서 지금 조정받으면 thank you인 코인으로 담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보수적인 사십 퍼센트 요 수익 챙겨 나가시기를 바라고, 정확한 타점 궁금하시다 하신다면 저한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타점 콕콕 집어드릴게요. 그런데 이 타점은 그냥 타점이 아니라 세력들의 힘을 분석한 세력 타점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이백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이백 퍼센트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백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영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영 점 영영영영삼이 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삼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이십 년에 시바이누 일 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사백삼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일 달러 천삼백 원쯤으로요. 그러니까 천삼백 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천삼백 원으로 사백삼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무려 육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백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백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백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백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